추워. 안녕하세요 여러분, 빵튜브 빵튜버 뽀니입니다. 빵빵뽀. 자, 오늘은 오랜만에 코코로카라에 가고 있는데요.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여러분, 뽀니 하면 코코로카라, 또 코코로카라 하면 뽀니, 뽀코코뽀 아니겠습니까? 여전히 저의 인생 디저트집으로 자리 잡고 있는 코코로카라를 오랜만에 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까지는 푸딩 촬영만 너무 했었던 것 같아서 이번에는 구운 과자류도, 티케이크도 진짜 맛있고 마들렌도 진짜 맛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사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택배가 돼요. 그래서 무조건 가야 되겠다 싶어서 오랜만에 코코로카라를 털어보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빵튜브 빵튜버 뽀니입니다. 빵빵뽀! 오늘 인사 두 번. 왜냐면 오늘 코코로카라를 진짜 flex 해왔기 때문이에요. 팔만 원어치를 사왔지 뭐야. <laughs> 빠르게 빠르게 먹어볼게요. 일단 푸딩은 신상 종류로 사왔고요. 크리스마스 에디션인 피스타치오 체리랑 감자는 물론이고 시즌 메뉴인 딸기 오레오, 그리고 이거는 치즈팝. 크리스마스 에디션으로 슈톨렌 티케이크도 나와서 사봤고, 애플티케이크, 트리플 콤보스, 말차 초코레이또, 군고구마 마들렌, 피스타치오 마들렌, 무슨 유자 마들렌, 그리고 레몬 치즈케이크 쿠키도 사왔고요. 마스크 러, 마스크 러, 마, 마, 마들렌 러스크까지. 우리 일단 푸딩부터 먹어볼까요? 코코로카라 하면 푸딩이죠? 이건 딸기 오레오. 짜잔, 맛있겠지? 음, 생각보다 안 달다. 좀 덜 달게 만들었나 봐요. 음, 역시 내가 좋아하는 디저트야. 역시 역시 뽀니픽은 옳다니까? 상큼하고 부드럽고 촉촉한 딸기에 부드러운 밀크크림, 그리고 오레오 쿠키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되게 촉촉하게 그 크림에 쩔어져 있거든요. 근데 많이 달지 않게 이게 입에서 녹아드니까 음, 음, 너무 맛있어. 이제, 이제 여러분들이 서울에 와야지만 먹을 수 있었던 이 푸딩을 택배로 먹을 수 있어요. 여러분 영상 보면서 같이 먹을 수 있다고. 감격이야.
그리고 피스타치오 체리. 아무래도 피스타치오가 조금 값비싼 재료다 보니까 값도 좀 나가는 편인데 그 값하는 맛이라고 하셨거든요. 나 값하는 맛 굉장히 좋아해. 짜잔. 어떻게 하면 좋냐? 진짜 아이스크림 전문점 피스타치오 맛. 진하고 고소한 피스타치오에다가 여기 보면은 계란과자 같이 생긴 거 있죠? 이게 층층이 깔려 있어가지고 음. 살짝 꾸덕꾸덕한 질감도 주거든요. 중간중간 피스타치오 다진 것도 씹히면서 체리가, 체리가 너무 고급스러운 맛이야. 약간 절임 체리 같은 느낌이거든요. 체리 맛이 이렇게 진하게 이렇게 뿜어져 나오면서 단맛을 살짝 더해줘. 진짜 고급스러운 피스타치오 아이스크림 같아. 이거는 얼려 먹어도 맛있을 맛이에요. 음. 그리고 이것도 피스타치오랑 같이 크리스마스 에디션으로 나온 건데요. 감자! 감자 푸딩? 우와, 감자 냄새나! 아, 이거는 어떻게 감자로 푸딩을 만들 생각을. 짜잔, 감자 푸딩. 음. 음, 어머, 엄청 맛있는 감자 샐러드 케이크를 퍼먹는 느낌? 여러분 진짜 상상 안 가시죠? 근데 먹어보기 전에는 상상 불가한 맛이긴 해. 익숙한데 처음 먹어보는 맛. 진짜 부드럽고 살짝 달콤한 감자 샐러드에다가 생크림을 풀어요. 그래서 감자 샐러드 크림을 만들어. 거기다가 후추간을 맵지 않게 진짜 살짝 살짝만 넣어주고요. 베이컨을 잘게 다져 넣어. 아, 근데 이거는 아, 설명이 안 되는 맛이야. 음, 단짠 고소한 게 너무 매력적이야. 중독성 있어요. 중간중간 씹히는 베이컨이 짜지 않고 그냥 고소하면서 그 훈제향이랑 기름향 싹 퍼지게 해주면서 그게 너무 맛있다? 음, 음, 치즈팝. 이거는 황치즈 맛이에요. 근데 제가 사실 황치즈 맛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가지고. 근데 맛있네? 음, 짠데 그렇게 막 부담스럽고 강렬, 강렬한데 <laughs> 뭔가 좀 덜 부담스럽다? 음.
지금 먹어본 푸딩 중에서 가장 맛이 강하거든요. 근데 황치즈 맛에만 집중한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치즈스러움 있죠. 짠맛, 고소한 맛, 녹진한 맛, 여러 가지 치즈의 맛에 집중이 돼 있어가지고 막 황치즈, 황치즈 뽀또 뽀또 하진 않아가지고 오히려 저는 그게 더 매력이 있었고요. 롤치즈가 간간히 씹혀요. 그래가지고 짜지 않고 부드러우면서 씹는 맛 있는? 근데 짜요. 꽤나 짭니다. 그래서 한 입에 크게 크게 먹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넷 중에 가장 제 취향이 아니긴 한데 이런 짭조름한 디저트 좋아하시면 진짜 좋아하실 거예요. 그러면 곧 크리스마스잖아. 슈톨렌 티케이크. 짜란. 어, 마지팬인가 가운데? 음, 엄청 향긋한데? 향긋한 게 약간 향신료틱하게 향긋한 그런 맛이 있어요. 음. 과일의 상큼함이랑 같이 향신료 같은 그런 강한, 코를 치는 강한 향이랑 음, 개성이 강해요. 음, 향 좋아하셔야 돼요. 다른 슈톨렌처럼 럼향, 술향 이런 것보다는 진짜 그 향, 이국적인 향 그 자체 그 좀 감안하고 드시면 매력적입니다. 음. 그리고 마들렌부터 먹어볼까요? 마들렌도 진짜 맛있거든요. 이 군고구마 마들렌. 군고구마. 음. 군고구마 붕어빵 있죠? 그런 맛이랑 비슷하달까? 근데 거기서 조금 더 고급진 고구마 맛이고 겉에가 살짝 바삭하면서 속은 촉촉 포슬포슬한 촉촉한 고구마 무스가 이 마들렌의 포슬포슬함을 촉촉하게 싹 잡아줘요. 그리고 위에 검은 깨가 올라가 있어가지고 고구마랑 너무너무 잘 어우러지는 그런 맛. 그리고 피스타치오 마들렌. 피스타치오 마들렌. 반으로 가르면 여기 크림이 가운데 있거든. 음, 음, 나는 피스타치오 푸딩보다 마들렌 훨씬 더 고급스럽고 훨씬 더 진하고, 와, 입안 가득 피스타치오 향이 확 이렇게 파도치는 것 같아. 피스타치오 마들렌 진짜 꼭 드세요. 진짜 맛있어. 어! 그리고 이거는 무슨 유자였는데 이 배꼽 솟아오른 거 보세요. 가운데 가르면 크림이 뿅! 레몬 유자인가 보다. 음! 생각보다 새콤한 향이 강해요.
음, 와, 약간 새콤함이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살짝 추워졌어. 추운 레몬 맛, 추운 유자 맛. 아, 유자 맛을 먹으면 왠지 따뜻한 느낌 들지 않아요? 좀 유자차 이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따뜻한 느낌이 드는데 이건 좀 추워요. 좀 차가운 유자 맛이야. 음. 아이싱이 더해져가지고 아이싱 뚫는 느낌 있죠? 사각, 사각, 사각 하면서 뚫리는 그 느낌. 그것까지 더해져가지고 식감도 너무 좋아요. 근데 이거는 신맛 러버들 아니면 굉장히 시실 거예요. 근데 저는 레몬맛 디저트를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마음에 들어요. 근데 피스타치오 마들렌이 뭐 발랐어. 싹 발랐어. 그 다음에 티케이크를 먹어볼 건데 이 애플 티케이크부터 한번 먹어볼까요? 티케이크는 좀 차게 먹는 게 맛있어요, 여러분. 따란! 이게 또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오마이걸 효정님께서 좋아하는 티케이크라고. 나도 좋아하는데. 효정. <laughs> 음! 꾸덕하고 촉촉하거든요. 일단 질감부터 발라. 진짜 진한 사과맛 홍차를 먹는 것 같은 진하게 졸여낸 사과에다가 약한 홍차를 한 스푼 탄 것 같은 그런 맛이 나거든요. 음, 이거는 홍차랑 드셔야 돼요. 트리플 콤보스 티케이크. 처음 먹어보거든요.
요렇게 생겼답니다.
음, 나 왜 이것도 푸딩보다 티케이크가 더 맛있지? 얘도 짜긴 짠데 푸딩보다 덜 짜요. 코코로카라 들어가면은 싹 나는 그 버터 냄새가 있거든요. 그게 여기서 나나 봐. 진한 버터 향이랑 치즈 과자의 고소함이랑 섞여서 막 이렇게 들어오는데 꽤나 매력적이에요. 맛이 굉장히 녹진해. 음, 근데 내가 치즈 맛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나 봐요. 살짝 감흥이 덜해 보이죠? 맞아요. 이제 취향을 알아가요. 치즈는 내 취향이 아니었던 거야. 이거는 말차 라즈베리였나? 어쨌든 말차! 굳이 어려운 포즈로 보여드리는 단면.
말차 덕후 손 그대로 오른손을 집어서 구매하세요. 말차 맛이 굉장히 진하고요. 씁쓸하게 진하고 이 겉은 촉촉 꾸덕한 그 질감인데 여기 가운데는 말차 가나슈. 음, 라즈베리 있다. 와, 진짜 진하다. 라즈베리는 거둘 뿐이야. 말차 맛이 정말 진해요. 푸딩도 말차 맛 푸딩 코코로카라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제가. 근데 더 진한 말차를 드시고 싶으시다면 티케이크야. 그리고 요거는 초코레이또. 요렇게 초코초코. 음, 음, 초코초코. 막 단맛 때문에 헤비하기보다는 초콜릿 맛 자체가 엄청 묵직하거든요. 다크 초콜릿 그리고 질감까지 꾸덕꾸덕하니까 이게 꽉 초콜릿이 눌러요. 그래서 그 초콜릿 자체의 맛 때문에 당 충전이 확 되는 느낌? 초코가 엄청 진하거든요. 위에는 아마 라즈베리, 라즈베리 뭔가 퓨레 같은 걸로 덮여놓은 것 같은 느낌인데 초코야, 초코. 그저 초코예요. 꾸덕꾸덕한 초콜릿 케이크 안에다가 부드러운 가나슈도 깔고 그 위에 조금 더 치덕치덕한 초콜릿을 또 넣고 거기에다가 오독오독 씹히는 초코칩까지 넣은 맛. 근데 이게 오독오독 씹히는 게 초코칩인지 견과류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카카오 닙스인가 보다. 끝맛이 카카오 닙스네. 아무튼 초코에 의한, 초코를 위한 초코, 초코. 마들렌 러스크라고 해가지고 마들렌으로 만든 러스크예요. 신기하죠? 여러 가지 마들렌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음, 수분이 쫙 빠져나간 마들렌을 구워 먹는 느낌이랄까? 근데 이 맛이 버터향이 한층 더 깊어지고 진해지면서 한 입 한 입 엄청나게 풍부하거든요, 맛이. 뭔가 계속 집어먹기보다는 몇 조각만 먹어도 충분해요, 맛이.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마들렌을 드시는 걸 조금 더 추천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식감이나 그 맛이나 질감이나 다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그래서 러스크로 만들긴 조금 아까운 맛이야. 그래서 마지막은 레몬 치즈케이크 쿠키. 레몬 치즈케이크 쿠키. 이것도 차게 먹어야 맛있는 거거든요. 오, 배부르다. 음. 시지 않은 레몬을 먹고 싶을 때 먹기 딱 좋아. 향긋한데 안 셔요. 거의 다 치즈케이크가 올라가니까 굉장히 진하고 부드러워요. 쿠키 식감도 부드럽거든요.
음, 음, 피스타치오가 잘게 올라가 있어가지고 씹는 맛도 좋아. 너무너무 맛있게 만족하면서 잘 먹었고요. 택배도 되니까 더보기란에 정보 확인하시고 택배로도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입맛에도 꼭 잘 맞았으면 좋겠어요. 오늘 푸딩 중에서 가장 맛있게 먹었던 거는 감자? 의외로 딸기보다 감자. 딸기는 사실 상상이 되는 맛인데 감자는 상상이 되지 않는 맛이기 때문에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오늘 통틀어서 가장 맛있었던 거는 피스타치오 마들렌. 너무 맛있어요, 진짜. 제발 꼭 드세요. 진짜 이건데 부탁! 뽀니 하면 코코로카라, 코코로 하면 뽀니, 뽀코코뽀. 오랜만에 코코로카라. 여러분들도 영상 잘 즐겨주셨나요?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보고 싶은 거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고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